누가 익룡 데려왔어.
루아님 진정해.
누가 누가 익룡 데려왔어. <laughs>
<laughs> 누가 익룡 데려왔어. 루아님 진정해.
이제 커다란 어? 커다란 예쁜 누나를 저희가 재령하러 왔습니다. 총 염소 열 마리를 태워야 되는 스테이지인지라 기름통이랑 염소 확보가 제일 중요합니다.
아, 왜 이렇게 소름 돋나 했더니 제가 선풍기를 틀어놨네요?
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, 여기 세 명 다 일렬로 서봐. 일렬로 서봐 여기 앞에.
왜, 왜요, 왜요, 왜요?
네, 이렇게요?
<laughs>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어.
<laughs>
<laughs>
그, 그, 그렇게 하다가 이제 랜덤으로 누가 잡히는 거죠?
수수수수 빠녀봐.
그쵸.
<laughs> 와, 씨. 아.
큰일 나다. 게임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어지럽다.
이제 열면 되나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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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말죠, 저희. 이거 굳이 풀어줄 필요가 있을까요, 얘네를?
그럼 우린 여기 스테이지에 갇혀요.
그러니까 그냥 여기에 기름 붓고 불 지르자.
아, 아무튼
하야, 열어.
마 준비됐나?
마, 준비됐나?
안 됐다.
자, 약속했던 공량이 먼저 가라.
준비 안 됐다.
어, 맞네, 맞네, 맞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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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어우, 자연스럽게 먼저 갈 뻔했다.
공양이, 공양이, 공양이.
공량이, 공량. 어어, 돌지 마라. 어, 바로 가라, 바로 가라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어어어. 어, 후레쉬로 때린다. 어.
보여주시죠.
아,
<laughs>
후레쉬로 때린다?
씨, 어떻게 때리지?
기름통 빼고 와요. 가가지고.
기름통 빼고 오죠.
기름통 가- 갔다 오세요.
빼고 오죠, 빼고 오죠.
우린 둘인 가죠.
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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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우린 상남자잖아.
같이 가자. 잠깐, 잠깐, 같이 가자.
아,
같이
우리 기가,
알겠습니다.
가자.
우리, 우리 기가체드잖아.
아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고. 아니, 쫄보들이 이렇게 남겨두는 게 맞는 거야, 근데?
어.
나 너무 무서운데. 저 길, 길 잃었어요.
으, 어, 길이 어디야?
잠시만요. 길 어디야, 길 어디야? 길 어디야?
우리가 겹치면은 약간 얼굴 안에가 보여요.
자, 공량이 앞자. 공량이 앞자.
그러니까 여기 좀 무서워요.
공량이 앞자. 우리 약속했잖아.
어, 뭐 말소리 들리지 않아요?
공양이, 공양이.
그러니까 저기 지금 잘 보면은 빨간색 있잖아. 빨간색. 저 빨간색 눈 깜빡깜빡거리는 거. 저거 누나임.
뭐 말소리가 들려요.
그러니까 말소리가 들려요.
누나, 눈, <laughs> 누나 왜 몸을 이상하게 흔들어?
어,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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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Sure. 오케이.
아, good, good.
어, 어.
자, 가자. 들어가자.
아씨, 어떡해요. 저, 저, 쫄보가 초기화 됐는데 어떡해요.
한평생이 지난 후.
<laughs>
저러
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다 했어.
오, 다 있네. 자, 이제 염소 찾으러 갑시다.
다 했어. 아,
염, 염소,
와, 왜 되게 금방 모였다.
얘들아, 얘들아, 우리 그냥 염소 먹지
염소, 염소, 집.
지플?
말자.
네?
우리 염소 그 열쇠 찾아야 됩니다. 열쇠.
아, 염소랑 열쇠랑 같이.
아, 네네.
암수 침실.
사무실 키.
아,
문 닫았나요?
문 닫아.
네.
와, 루아님 무서워요.
어,
어, 저기도 괴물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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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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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나, 나, 나만 너무 평온한 거 지금?
염소다.
어, 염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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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염소.
염소 새끼야.
들어와.
염소 한 마리 찾았습니다. 저도.
잡았어요?
가자 가자.
네.
맞아요. 옆, 목소리가 옆에 계속 같이 있긴 해요.
곰냥이는 아쉽지만 버려진, 어 여기 있네.
어.
깨깨 꼭.
저, 저 루아님 보고 비명 지를 뻔했어요.
응.
일단 바로 이제 태우자마자 바로 염소 넣어주세요. 이 키언 타고 계세요.
네.
이제 세 마리 태울 거라서 무조건 한번 화낼 거예요. <laughs>
어, 좀 잔인한 것 같아.
저 너무 잔인해요. 어떡해.
네.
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.
빨리 넣어요, 빨리 넣어요.
저도 넣고 싶어요. 넣었다.
아, 우리 태우는 소리가 똑같아가지고 똑같은 소리 나는 거 봐. 이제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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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네, 점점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죠?
그니까요. 오, 오나요?
일 소리 날 거예요.
오나요?
안 올 리가 없죠? 온다 온다.
어?
왔다 왔다.
우와!
뒤로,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뒤로 빼요. 진정시켜야 돼요 진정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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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, 빨간 눈이다 빨간 눈이다. 이거 한 명 줘야 돼 한 명 줘야 돼. 어, 진정 빼 빼 빼 빼 빼. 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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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으로.
불 꺼요, 불 꺼요, 불 꺼요, 불 꺼요, 불 꺼요.
지금 진정했어 진정했어 진정했어. 우리 이제 해야 될 일 뭔지 알죠? 염소 찾기 염소 찾기 염소랑
진정했어. 언니 진정했어.
안 되고.
우리 어떡해, 이제?
천천히 뒤를 밟아볼까? <laughs>
그, 그, 너무 무서운데?
열쇠가 안 보여.
누구세요?
같이 가, 같이
가,
우, 우.
가, 같이 가.
가볼까?
같이 가. 나 너무 무서워, 같이 가.
어, leisure room. Leisure room 키 어딨지?
아, 근데, 오, 저기 있는데, 우리가 굳이 갈 필요가 있을까?
어? 모르겠어.
누구세요?
우리가 굳이 갈 필요가 있을까? 여러분, 저희가 갈 필요가 없지 않을까요? 알아서 새싹님이 다 해주실 건데?
근데 안 가면,
나 죽으면 어떻게 하려고 이 사람들 그냥.
여기, 여기 heal pack 들고 바로 안으로 들어갈게요.
<laughs> 아, 들리, 아, 들리시지? 아, 들리시지?
왜냐?
쓰레기들아! <laughs>
왜냐? 루케님이 죽을 때쯤이면은 들어갔다는 소리니까 누나가 이제 저희가 나갔다는 소리거든요.
어, 그쵸, 맞죠?
집, 집, 집,
<laughs>
가보자.
집, 집, 집 하나만
집 하나
공냥이 안녕.
더 챙겨.
들고 가.
얘들아, 얘들아.
나도 집이 어디있지?
공냥아 뒤에 있어. 뒤에 나 있다고.
여기 있다.
뒤에 나라고. <laughs>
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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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
우와!
난 내려가자 우리 내려가자.
뭔데, 뭔데?
여기 있어라고 들리는데 목소리는 들리는데 보이지 않아. 삼 층은 다 뒤진 거죠, 열쇠.
지금 leisure room 안에 열쇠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leisure room 키를 누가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네, 가서 여시면 돼요.
어딘지 몰라요.
사람아!
지금 누나, 누나 집 들어갔어요, 다시.
아,
어머, 제발 그러지 마요.
<laughs> 오빠.
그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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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여기 화장실이 다 있어, 왜?
염소 여기 있다. 염소 찾았어요, 한 마리?
어, 화장실에서, 화장실에 다 모였다.
염소 한 마리 찾았어요? 왼쪽 방. 여기 여기.
여기, 여방?
여기 맞죠?
어. 와!
언니 왜 저래?
어, 열쇠 여기 있다, 열쇠 여기 있다.
언니 미쳤어.
아, 자라뽕 여기 있다. 네, 이제 언니 화났어요. 이러면은 이제 염소 들고 있는 사람 무조건, 무조건 무선적으로 공격할 거라서.
네?
네.
저 내려놔도 돼요?
내려놔도 먼저 공격해요.
다, 어, 어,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
저는 작, 맞아요. 저는 문 뚫어요, 누나.
거의 다 온 것 같아요.
그러면은 내가 잡힐 테니까. 잡았네. 지금 지금 빨리 고고고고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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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나 죽었어. 나 쓰러졌어.
칼.
여기 눈앞에 누나 있어.
이거 이거 불 태우지 마요. 이거 불 태우지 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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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레릭 레릭님 이제 여기 계시고 우리는 이제 위층 열로 갈 거야. 공량 일로 와.
<laughs> 공장님 무서운 괴물?
이제 우리는 옥상 열 겁니다. 옥상.
맞아요. 마- 너무 무서워요.
옥상 열 거예요. 이제 옥상.
아니 근데 염소가 안 보임.
우리 염소 다 찾았어. 다섯 마리.
자?
응, 그래서 이제 여기 열 거야.
아, 그래서 안 보인 거였구나.
이제 얘네들 찾으러 가면 돼.
어?
얘네들 방에 들어갔을 거야. 이제 들어가 찾으면 돼.
저기, 저기 여러분 빨리 한 명 빨리 찾아서 와주면 안 돼요? 저 너무 무서워요.
왜 이렇게 무서워요?
오케이, 여기 염소알이 찾았고. 이거 그 이카님이 들고 가요.
네, 감사합니다.
어차피 한 명은 밖에 있어야 돼가지고. 공량이 염소 찾고 와.
응.
누구야?
우리 이제 두 마리 태울 거야. 누나 화낼 거야.
에릭 어딨어?
안 돼, 안 돼, 태우지.
네, 알겠어.
나왔어.
아, 아직 못 찾았어? 아, 그냥 화나네. 너요.
오, 아,
바로 넣어요. 바로 넣어요. 바로 넣어요. 바로 넣어요. 이키연타. 만약에 이제 죽는다 해도 내가 죽어야 돼가지고.
네, 진짜요?
아, 맞네.
아니, 안 돼.
가서 그 염소 놓고 태워요? 염소 태워요? 손에 손 비어있는 사람 염소 태워?
네? 어,
누나 놔줘. 이거 데이트 폭력이라고. 누나 누나 놔줘 놔줘. 에. 누나 이거 데이트 폭력이야.
이거 염소, 이거 염소, 이거 염소 어떻게 이거 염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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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염소 여기 있어요.
알았어?
염소 여기 있어요. 아, 아무나 와줘요.
지금, 지금 염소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아,
그냥 가만히 있어. 그냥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아, 아, 아.
그리고 염소 찾은 것 같아. 염소 밖에 있어. 염소 밖에 있어. 우리 집만 있으면 돼. 집, 집, 집. 염소 밖에 있어. 염소 밖에 있어.
아,
아, 잠깐, 염소 못 놓고 죽었나?
아.
못 놓고 죽었죠?
여러분 저 괜찮습니다.
아, 그럼 한 마리 더 찾아야 돼. 한 마리 더 찾아야 돼. 너, 놓지 차라리. 내가 잡힐 테니까 레린이 먼저 살리고 염소 밖에 있는 거 잡고 와요. 아우 깜짝이야. 그리고
어, 여러분 죄송합니다. 비명소리가 좀 컸습니다. <laughs> 많이 놀랐어요. 제 옆에 힐팩 있어요.
아, 누나 누나 나 삼 층으로 데리고 가지 마. 나 삼 층 싫어. 나 독방 싫어. 아유,
제 옆에 heal pack 있어요.
이러면 안 되는데?
어우, 왜 저렇게 뛰어다닌 거야?
실패, 실패 안 봐.
<laughs> 망한 것 같은데?
이거 뛰어내려가요.
우리 뱀 뛰어내려가. 일단 일 층으로 내려가 볼게요.
어, 누나 왔어요? 오케이, 죽을게요. 죄송합니다.
아니야, 죽으면 안 돼. 포기하지 마.
응.
어, 안 돼. 나 세탁지게 되고 싶지 않아. 세탁지게.
아,
안 돼, 세탁지 된다. 안 돼.
어,
어.
아,
죽었다.
어.
아, 우리 사육된다. 아유, 우리 사육된다.
저번이랑은 다른 그거네요.
<laughs> 안 돼, 우리 사육된다. 누나 안 돼. 누나한테 겨우 탈출했더니 젠장.
아.